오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 그들은 몹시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마침 멀리서 많은 돼지떼가 먹고 있는지라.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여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 들여보내 주소서 하니 그들에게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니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아멘. 네, 오늘 함께 읽은 본문 전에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건너편으로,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자 하시고 그 풍랑이 치는 바다에서 이제 예수님이 혼돈의 바다 가운데 명하시고 그 바다가 잔잔해지는 그러한 일을 겪으면서 마치 창조주 하나님과 같은 위엄과 권위를 갖고 계시는 그 예수님을 제자들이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은 이제 우리의 구원이 되시는 예수님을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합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바다 건너편 가다라 지방으로 건너가십니다. 그곳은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의 지역이었고 돼지를 치는 것으로 보아서 유대인들이 부정하다고 생각하는 그 돼지가 있는 것으로 보아 어, 부정하다고 생각하는 지역이었습니다. 제자들에게는, 유대인들에게는 참 낯설고 불편한 곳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제자들로 하여금 그곳으로 가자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예수님이 이 가다라 지방으로 건너가셨을 때 귀신 들린 두 사람을 만나십니다. 그들이 어떠한 자들이었나요? 그들은 귀신 들리고 세상의 어떠한 도움으로부터, 도움으로도 자유로워질 수 없는 그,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쇠사슬로 묶어놓고 그 묶어놓아도 그것을 끊고 다른 사람들을 해치는 그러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을 보았을 때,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들 가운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 이십구 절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아멘. 오늘 본문 가운데 많이 쓰는, 마태가 많이 쓰는 표현으로서 카이이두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것은 굳이 해석한다면 그리고 보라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이 그리고 보라라는 말이 세 번 이십구 절과 삼십이 절과 삼십사 절에 등장하게 됩니다. 영어로 친다면 그냥 there is처럼 아무 의미 없이 장면의 전환이 일어나면서 다음 장면을 설명하는 말로도 볼 수 있지만, 장면의 전환이 아닌 경우에는 특별히 이 상황을 강조하면서 일종의 감탄사로도 쓰이기도 합니다. 아쉽게도 한글 성경 가운데는 모두 생략되어 있는데, 이 이십구 절의 시작에 그리고 보라 하면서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라고 그들이 소리지르는 모습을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그들 가운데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는지, 어떠한 사건이 일어나는지 그 예수님을 만난 사건을 주목하게 합니다. 우리 삼십이 절의 말씀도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오늘 이 삼십이 절의 말씀에서도 그리고 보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하면서 그 보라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이 삼십이 절과 이십구 절 가운데 마태가 주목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을 만난 귀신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이야기합니다. 귀신들이 예수님을 보고 두려워합니다. 어떠한 사람들의 방법으로도 이겨낼 수 없었던 그들이, 멈출 수 없었던 그들이 두려워서 떠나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떠나가 돼지떼로 들어가서 몰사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이야기하며 예수님은 바로 어떠한 것으로도 해결할 수 없었던 그 문제 가운데 악한 것에 사로잡혔던 그들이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구원을 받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구원입니다. 예수님이 그들의 해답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구원이십니다. 예수님을 보는 것 그 자체가 그들에게 구원의 시작이 되었듯이 예수님은 누군가를 만나든지 간에 그 삶 가운데 구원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 가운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묶여있는 삶의 사슬이 어떠한 것이든, 그것이 두려움이든 죄책감이든 중독과 어려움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 어떤 것이라도 예수님이 바로 그 문제의 해답이 되시고 그분의 임재가 우리를 자유하게 한다는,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을 찾아오셔서 보라, 오늘 이곳 이 집에 구원이 임하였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구원입니다. 예수님이 그들의 삶의 문제의 해결이었습니다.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주님이 구원이 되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고난과 억압과 질고 앞에서 구원이 되시는 그 예수님을 만나며 또한 구원이 되시는 예수님을 소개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을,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이 이야기가 참 놀라운 것은 예수님이 단 두 사람을 위해서 찾아오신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전날 많은 무리를 고치시고 또 그들의 약한 것을, 병들을 고치시고 귀신 들린 자들을 쫓아내시고 여러 사역을 하신 후에 밤새 폭풍우를 건너서 지친 몸을 이끌고 이 이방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나 그 땅에서 예수님이 환영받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돼지를 잃은 마을 사람들은 예수님께 이 지역을 떠나주십시오 요청을 하게 되고, 예수님은 그 땅에 억지로 머물지 않으시고 조용히 다시 바다를 건너서 돌아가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구 장 일 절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바다를 건너 오셨는데, 갈릴리 바다, 호수지만 정말 바다와 같은 곳이라 해서 갈릴리 바다라고 부르는데, 그곳을 건너 오시고서는 결국 두 사람을 만나서 그들의 삶 가운데 구원을 베푸시고 예수님 가신 곳은 다시 원래 동네로 돌아가셨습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실패하고 마을 가운데 가지 못하고 단 두 사람만 만나고 온 일입니다. 하지만 복음의 시각 가운데 보면 그날 귀신 가운데 악한 세력 가운데 사로잡혀 신음하고 있는 그 두 사람을 구원하신 일입니다. 예수님은 두 사람이 아니라 단 한 영혼일지라도 한 영혼을 위해서 바다를 건너시는 분입니다. 수많은 무리를 두고 수많은 사람들을 그 자리에 두고 폭풍우를 건너서 귀신 들린 두 사람을 위해 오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 영혼을 향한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는 종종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어야, 많은 영혼들 가운데 기회가 있어야 우리가 그것을 좋은 기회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한 영혼을 위해서, 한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그 모든 수고를 감당하셨습니다. 그 한 사람이 이후에 예수님을 증거하며 온 지역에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됩니다. 예수님이 하신 사역은 결코 헛된 사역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새벽 우리도 우리의 구원이 되시는 예수님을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이 되십니다. 악한 세력 가운데, 답이 없는 삶의 문제 가운데 우리의 해답이 되시고 우리의 구원이 되시는 예수님을 마음에 품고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 주님께서 한 영혼을 위하여 바다를 건너시고 한 영혼을 위하여 고난과 죽임을 담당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그 사랑을 기억하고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바다를 건너신 것처럼 우리는 한 영혼을 위하여 바다를 건너 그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불편한 자리일지라도 낯선 땅일지라도 한 영혼을 위하여 구원이 되시는 주님의 복음을 들고 함께 나아가 달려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구원이 되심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구원이 되시는 주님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한 영혼을 위하여 바다를 건너신 예수님의 사랑을 묵상하오니 우리의 묶인 마음을 자유하게 하시고 주님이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신 것처럼 우리도 누군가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는 사랑의 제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바라보며 새 힘을 얻는 새벽이 되게 하시고 우리에게 구원이 되시는 주님을 담대히 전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